모르면 손해보는 오늘 뉴스. 놓치면 손해. 뉴스와 이슈를 다 모아왔습니다. 이거 안 보면 대화 못 섞습니다. 첫 번째, 이재명 대통령 4년 연임제 총리 국회 추천제 개헌 제안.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가 대통령 4년 연임제와 국무총리 국회 추천제를 포함한 개헌안을 제시했습니다. 두 번째, 김문수 대통령 임기 단축 불소추 특권 폐지 개헌안 발표. 김문수 국민의힘 대선 후보가 대통령 임기 단축과 불소추 특권 폐지를 골자로 한 개헌 구상을 발표했습니다. 세 번째, 이재명 김문수 대통령 5년 단임제 개헌 공감 임기 단축엔 이견. 이재명과 김문수 후보가 대통령 5년 단임제 개헌에는 공감했지만 임기 단축 여부에 대해서는 견해 차이를 보였습니다. 네 번째, 이재명 커피 원가 120원 발언 논란 자영업자 반발. 이재명 후보의 커피 한 잔 원가는 120원 발언이 자영업자들의 반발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다섯 번째, 김문수 이준석, 이재명의 친중 공세 이재명 극단화 말라. 김문수와 이준석 후보가 이재명 후보의 대중국 외교관에 대해 친중 공세를 펼치자 이재명 후보는 극단화 말라고 대응했습니다. 여섯 번째, 이재명 대선 여론조사서 50.2% 지지율로 선두. 리얼미터 여론조사에서 이재명 후보가 50.2%의 지지율을 기록하며 선두를 유지했습니다. 일곱 번째, 대선 TV 토론 중 이준석 발언 충돌로 얼굴 붉혀. 대선 후보자 TV 토론에서 이준석 후보가 발언 충돌로 인해 얼굴을 붉히는 장면이 포착되었습니다. 여덟 번째, 관세 협상 이재명 신중 접근 vs 김문수 한미 간 신뢰. 관세 협상에 대해 이재명 후보는 신중한 접근을, 김문수 후보는 한미 간 신뢰를 강조하며 상반된 입장을 보였습니다. 아홉 번째, 김대식 하와이에서 홍준표 설득 위해 깊은 메시지 전달. 김대식 국민의힘 의원이 하와이에서 홍준표 전 대구시장을 설득하기 위해 깊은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열 번째, 안철수, 이준석의 어벤져스 assemble 제안 보수 단일화 촉구. 안철수 국민의힘 의원이 이준석 후보에게 어벤져스 assemble을 외치며 보수 진영의 단일화를 촉구했습니다. 다음 뉴스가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빠른 뉴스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